서산 해미면의 별장급 전원주택을 매매합니다. 큰 길에서 보면 숲에 가려서 마을이 보이지 않습니다. 진입로를 올라오면 작은 마을이 있고 이렇게 좋은 집이 있습니다. 사생활보호 완벽한 별장급 전원주택입니다. 토지의 모양은 이렇게 길을 사이에 두고 양쪽으로 대지가 있습니다. 한쪽은 주택이고 한쪽은 주차장과 텃밭으로 쓰고 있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이천칠백이십 제곱미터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주택의 구조는 일반 목구조이고 싱글 지붕입니다. 주택의 면적은 백팔십일 제곱미터입니다. 주차장 건물의 면적은 사십팔 제곱미터입니다. 주택의 향은 거실 기준 남서향입니다. 주택은 이천사 년에 사용 승인되었으므로 이십 년이 좀 안 됐습니다. 주택에서부터 해미아이씨까지 십 분이면 갈 수 있고 접근성은 좋습니다. 주택의 일 층에는 넓은 거실과 주방, 방 하나, 화장실 하나, 다용도실과 창고 두 개가 있습니다. 일 층의 거실과 주방은 충분한 공간이 있어서 대식구가 모여도 좁지는 않을 것입니다. 보조주방 겸 다용도실이 있고 창고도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층에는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그리고 넓은 리빙룸이 있습니다. 긴 복도 양쪽으로 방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주차장 건물 옆쪽으로 넓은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서산 해미면에 별장급 전원주택을 매매합니다. 대지면적 이천칠백이십 제곱미터, 주택면적 백팔십일 제곱미터, 매매가는 오억입니다.